아이고. 어. 자, 십삼 번. 지금 내가 풀어주는 것들이 좀 우연히, 어. 방사 아니야? 배제, 아, 배제. 아, 말을 해. 그렇게 눈빛으로 막 우물쭈물하지 말고. 뭐, 뭐야, 이게 뭐, 어? 눈치 게임이야? 네, 배제. 자, 거기 보면은 뭐라고 돼 있냐면 이게 에이비의 길이가 사 이렇게 돼 있거든. 에이비의 길이가 사. 근데 내가 지난번에 얘기했나? 여러분, 배재고등학교는 크게 신경 쓸 필요 없다 그랬죠? 너, 누구만 신경 써라? 둔촌만. 예, 왜냐면 이게 이비에스 수능 특강 기반으로 된 문제들이기 때문에 다른 학교들은 크게 막 그 작년이나 이런 거에 영향받지 않아요. 근데 이제 보조선을 긋는 거에 있어서는 좀 알아두면 좋긴 하겠지. 그리고 어, 삼각함수의 활용 위주로 내가 지금 푸는 것처럼 보여서 자칫 잘못하면 어떻게 받아들이냐면, 어 뭐야, 삼각함수 활용이 생각보다 많이 나오는데? 막 이렇게 받아들이면 안 돼. 알았지? 내가 골라서 풀고 있잖아 지금. 그죠? 어. 메인 스테이지는 수열이지 삼각함수 활용이 아닙니다. 아시겠죠? 어. 자, 어쨌든 지금 문제를 보게 되면은 여기가 이제 A야. 여기가 이제 B. 그 다음에 여기가 C. 이렇게 됩니다. C. 그 다음에 이 대 일. 거기 보면은 두 번째 줄에 보면 비씨를 이 대 일로 내분하는 점을 D라고 한다. 그래서 여기 D가 있는 거야. 여기 D가 있고요. 그 다음에 여기다가 그냥 무심코 이렇게 올려서 어, 여기다가 선을 하나 만들어서 여기에 만나는 거를 E 이렇게 두고 E. 그리고 나서 뭐 코사인에 지금 에이비씨라고 하는 게 사분의 일인데 뭐 에이비씨라고 하는 거를 여기를 할까요? 여기 세타라고 합시다. 그럼 문제에 있는 에이비씨라는 거니까 코사인 세타라고 하는 거가 거기 보면 사분의 일이다. 그러면 코사인이 하필이면 세타가 나왔고 하필이면 분모가 사야. 그럼 이게 뭘 의미하는 거냐? 여기가 사라는 걸 이용해줘 이런 얘기죠. 그리고 코사인을 이용하려면 어떻게 해야 돼? 아, 수선의 발을 내려야 코사인을 이용하겠구나. 그럼 코사인이 사분의 일이라는 건 여기가 가볍게 일이 된다 이렇게 되는 거지. 그래서 A, B, C, D, E 했으니까 나머지 알파벳 어, 여기를 F라고 두겠다 이런 얘기. F라고 두겠다. 그 다음 또 뭐라 그랬다고 아까? 여기 보면 이게 이 대 일이라고 이야기를 했어요. 이 대 일. 음. 그러면 지금 알파벳 내가 사용한 건 없어. 그래서 여기를 이케이라고 두고 여기를 K라고 두는 건 내 자유다. 그죠? 그리고 선이 하나 그어져 있는 게 A부터 D까지 선이 그어져 있죠. 이렇게.
그리고 나서 이제 문제에서 뭐라고 얘기를 했냐. 거기 보면은 아래 어, 코사인 에이비디. 에이비디라 그랬나? 에이디비죠? 에이디비. 에이디비라 그랬어요. 그래서 여기를 내가 알파라고 할게. 알파. 여기를 알파라고 하고 거기 보면 또 뭐라 그랬어? 코사인 디이씨. 음, 디이씨. 여기도 알파가 되는 거야. 왜냐면 코사인 값이 같거든? 코사인 값이 같은데 항상 같은 건 아니야. 얘네 둘 다 예각이기 때문에. 알겠죠? 코사인 그래프가 이렇게 생겼죠? 예각일 때? 여기 구십 도니까. 그럼 예각일 때 같은 값을 갖는 점은 하나밖에 없어. 그러니까 어, 예각인데 코사인 값이 똑같다? 그럼 각이 똑같다? 이렇게 봐도 되는 거지. 예각이 아니면은 이야기가 달라지는데 둔각이어도 뭐 사실은 코사인은 마찬가지예요. 왜? 어차피 삼각형에서는 파이까지에서는 값이 모두 점이 교점이 하나밖에 없어, 코사인은. 이렇게 넘어갔을 때 이렇게 교점이 공통이 된 두 개가 나오는 거지만 어, 삼각형에서는 해당 사항이 없다. 야, 이것도 사실 너무 깊게 들어간 거야. 예, 진짜로. 어쨌든 거의 이제 끄트머리까지 왔는데, 자, 그럼 이제 여기가 이 케이라고 됐고 얘가 K 이렇게 했고요. 그 다음에 지금 여기가 사거든. 자, 이제 우리가 또 알고 있는, 알 수 있는 거는 피타고라스 정리를 사용하면 여기 높이, 이 피타고라스 정리를 사용하면 루트 십오예요. 루트 십오. 루트 십오. 그리고 문제에서 또 뭐라 그랬다고? 거기 보면은 코사인 해가지고 아까 에이디비 요걸 알파라고 놨고, 그죠? 어. D, 요거 씨이디도 알파라고 놨죠. 그러면 코사인 알파가 뭐야? 코사인 알파가 거기 나와 있는 뭐예요? 사분의 육, 루트 육이에요. 사분의 루트 육. 그래서 이제 무슨 일을 벌일 거냐? 여기가 마침 또 직각삼각형이고 알파 있는 거 아닙니까? 그죠? 그래서 여기를, 아, 여기를 뭐 사 피라고 할까? 그럼 코사인이니까 여기가 루트 육, 어, P 요렇게 하면은 코사인 알파가 사분의 루트 육 이렇게 나오는. 그래서 지금 여기에서 피타고라스를 한 번 더 사용할 거예요. 이게 어떻게 그냥 단순한 중 문제냐? 이게 말이 안 되지. 이게 F, 그 다음에 D, 그 다음에 여기가 A. 그래서 여기가 루트 십오가 되는 거고, 어, 여기가 루트 육 피가 되는 거고, 여기가 사 피가 되거든요. 그럼 여기서 이제 피타고라스를 사용하게 되면은, 이거 사용하게 되면은 어떻게 되는 거야? 이거 요거 제곱, 요거 제곱, 요거 제곱하면 이제 육 피 제곱 더하기 십오가 십육 피 제곱 이렇게 되죠. 그러면은 피 제곱이라고 하는 녀석이 예, 얼마야? 이분의 삼. 그래서 p가 유리하면 뭐 이분의 루트 육. 여기까지 잠깐 정리.
자, 여기에 이제 이분의, 그죠? 루트 육이야. 얘들아, 얘들아. 이분의 루트 육이라고 하는 거를 여기다 넣어볼 수 있어, 여기다가. P에다가 이분의 루트 육 넣으면은 루트 육 곱해질 거 아니야. 그럼 얘는 이분의 육 아니에요? 이분의 육이라는 건 얼마란 얘기야? 여기 삼이야, 삼. 이거 삼이야. 맞아요? 그러면은 여기 이 케이가 나와. 이 케이가 얼마야, 그러면? 삼하고 일을 더하니까 얼마야? 사예요, 사. 이 케이가 사라는 얘기는 케이는 얼마야? 이. 이렇게 되는 거지. 이해됩니까? 이해돼요? 어. 야, 봐라. 그럼 여기가 지금 삼이고 얘까지 하면은 오예요. 그럼 저 삼각형을 일로 띄워오자. 이렇게 띄워올게, 삼각형을. 요렇게. 근데 이거는 풀어보지 않고는 맞출 수가 없는 문제야, 애초에. 이렇게 돼 있거든? 지금 여기가 길이가 삼이고 여기가 길이가 이여서 여기가 오예요. 그 다음에 여기가 높이가 루트 십오야. 그럼 여기가 얼마야? 피타고라스 사용하면 루트 이십사지? 이십사가 아닌가? 잠깐만. 야야야, 뭐야, 잘못했나? 맞나? 아, 맞지? 그 루트 사십이니까 얼마야? 이 루트 십이죠, 여기가? 맞아, 아니야? 얘들아, 이게 말도 안 되는 거야, 사실은. 결과를 아니까 해보는 거지. 자, 여기 보여요, 여기? 여기 모르니까 이 베타라고 해볼까? 코사인 베타 값 구해볼게. 코사인 베타 값 구하면은 뭐냐면 이게 빗변, 요거 빗변분의 높이 이렇게 되거든? 아니, 높이가 밑변. 그럼 이게 뭐야? 이 루트 십 분의 루트 십오거든? 이거 루트 오로 약분 가능하다. 조심해야 돼. 약분하면 이게 이 아니야. 루트 오로 약분해도 되고 유리화해서 해도 돼. 차라리 유리화하는 게 실수 안 할 거야. 그럼 루트 오로 약분하게 되면 얘가 이게 이 루트 이 루트 오, 얘는 루트 삼에 루트 오 이렇게 된단 말이지. 그래서 루트 오 루트 오 약분하면 유리화하면 어머, 어디서 많이 본 코사인 값이 나오는 거지. 그죠? 어디서 많이 본 코사인 값이 나오는 거지. 어머, 사분의 루트 육. 근데 어디가 알파야? 여기가 알파야. 그럼 어디도 알파야? 얘도 알파야. 어디도 알파야? 얘도 알파야. 근데 얘는 공통이네? 그럼 이 조그만한 거랑 큰 거랑 뭐라는 거야? 닮음. 닮음이면 뭐야 이게 지금? 여기도 직각. 근데 누굴 구하고 싶대? 이디를 구하고 싶대. 그럼 모르면 어디야? 여기가 x지. 그럼 작은 거 x 대 루트 십오가 x 대 루트 십오가 뭐가 되는 거야? 작은 게 이 대 오가 되죠. 이 대 오. 그러면은 오엑스가 아, 이 루트 십오가 돼서 정답은 오분의 이 루트 십오. 그럼 정답은 이 번.